도미가 너무 싱싱하면 날아갈 것 같은데. 더 이쁘고. 네, 안녕하세요. 목포유달산 대표 김천수입니다. 오늘 선보일 것은 도미입니다. 도미. 도미를 오늘은 손질법과 해 뜨는 법, 그리고 해 먹는 법까지 다 해서 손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도미가 어떤 게 싱싱하고 좋은지 한번 볼까요? 도미가 너무 싱싱하면 날아갈 것 같은데 오늘.
어떻게 알아요? 신선한 거를?
눈을 보면 알죠? 초롱초롱 봐봐요. 땡글땡글 하잖아요, 눈이. 생선은 요런 거를 먹어야 진짜 맛있습니다.
도미 눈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내 자식이라니 하고 생각돼요.
네?
내 자식이라니.
제 자식의 머리를 대지.
도미를 어, 손질을 깨끗하게 해서 껍질째 마스카라고 하거든요.
네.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한번 선보일 테니까 한번 우리 지켜보십시오. 일단은 이제 피를 빼야 되니까 아가미를 이렇게 쑤셔서 하고 꼬리, 꼬리 이렇게 쭉 이렇게 흘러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비늘을 싹 이제 벗겨서 이 머리 쪽에 이제 비늘을 잘 벗겨야 돼요.
이 손질하는 데는 몇 분 정도 걸려요?
손질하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려요. 자, 이제 요런 거를 이제 잘라버리고 이제 대가리를 이제 자를 겁니다. 네, 요렇게 잘랐어요. 이제
이 손질은 일반인들도 할 수
이제 할 수는 있는데 조금 이제 더디겠죠. 이제 이게 뼈가 이게 구석구석 있어서 이제 일반 사람들 하기에는 조금 이제 많이 연습도 해야 되고 많이 좀 다쳐봐야 돼. <laughs> 이제 그래야 이제 조금 더 습관이 되는 거예요.
아니, 엄청 깔끔하시네요.
내가 먹는 거니까 깔끔하게 해야죠. 소비자들, 그러니까 소비자한테 내가 먹는 것처럼 손질을 해야 소비자들도 좋아할 거고,
도미가 좀 비싼 이유가 있어요.
소비자들이 많이 찾고 소비가 많으니까.
그러면은 오늘 잡은 저 도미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칠, 팔만 원 정도? 칠, 팔만 원이면 그 돈에 비해 가성비는 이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그러면 도미 그 종류가 있잖아요. 종류별로 맛이 좀 다 다른가요?
다 틀리죠. 도미 같은 경우는 한 삼 센티미터 이상 먹어야 제맛이 나고, 줄돔 같은 경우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조금 이제 포로 떠서 얇게 좀 먹고, 그 육즙이 그 살아있어서 그 쫄깃쫄깃하고 그 식감이 틀려요.
사장님은 어떤 도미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광어가 제일 좋아해요.
저 도미 내장은 매운탕 사나요? 버리나요?
이거는 양식이라 기름이 많아요. 기름이 너무 많으면 맛이 없잖아요. 이제 위 같은 거나 이제 그런 걸 이제 손질해서 넣어서 먹고, 이제 다, 나머지는 다 버리죠. 이제 기름이 많아서. 여기 위, 여기 이제 간이에요, 간. 콩으로 따지면 애라고 그러지, 애. 여기. 이거는 쓸개. 여기 이제 위. 여기 위가 제일 지저분해요, 이게. 마스카와는 이 뜨거운 물을 팍 끓었을 때 순간적으로 딱 뿌려야 됩니다.
아, 오그라드네요.
이게, 이게 왜냐면은 뜨거운 거다면은 싹 오그라드니까 오징어처럼 싹 오그라들어요. 그럼 이제 얼음물에다가 딱 담가 놓으면 살이 땡글땡글해져요. 근데 도미가 이제 특히 그 껍질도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하면서 이게 사람들 그 먹었을 때 식감이 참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먹어요. 보시다시피 여기 허에 이제 뜨거운 물 타가지고 그냥 익어서 버렸어요. 근데 이런 걸 이제 잘라버려야 맛있는 거고, 똑같아, 꼬리도. 보시면 이렇게 돼가지고 잘라버려야 된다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매운탕에다가 이제 싹 넣는 거. 여기 이제 등 쪽, 이게 배 쪽, 등 쪽, 배 쪽. 배 쪽이 조금 낫죠. 근데 양이 좀 덜 나와요, 배 쪽이. 물기를 웬만하면 싹 깨끗하게 닦아줘야 진짜 맛있어. 이걸 랩 싸는 이유는 이제 이 상태에서 놔두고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딱 한 일, 이 분 정도 놔뒀다가 먹으면은 더 시원하고 맛있어요. 음, 이건, 이거는 이제 뱃살이니까 맛있게 먹기 위해서, 그리고 또 보기도 좋고.
네, 도미회를 이게 맛있게 썰었으니까 이제 맛있게 이제 먹어야 관건이겠죠. 이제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장님 이제 또 오셨는데 어때요?
좀 마음이 좀 찡하면서 한 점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 마음이 찡하네 진짜. 등 쪽 간장을 살짝 찍어서, 음, 등 쪽은 기름기가 없는데 살짝 담백해요. 배 쪽은 너무 얇아서 두 점. 음, 음, 배 쪽은 기름기가 이제 어느 정도 있으면서 진짜 맛있어요. 배꼽살. 약간 내가 칼집 맛있게 해가지고 한 게 배꼽살. 역시 배꼽살도 기름기가 진짜 잘 흘러요, 진짜. 음, 이제 등 쪽을 이렇게 한번 나중에 한번 잡숴보시면 알 텐데, 이 정도 두께가 입안에서 꽉 차면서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초장, 음, 이제 배 쪽. 배 쪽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좀 얇아요. 이, 이 창자 쪽에 있는 쪽이라 좀 얇으니까 두 점, 요번엔 두 점.
또 그렇게 말고 맛있게 먹는 팁 다른 것도 있을까요?
묵은지. 그 옛날에 그 옛날 사람들은 그 배, 배 사람들이 배 탈 때 항상 그 뭐야 묵은지하고 회하고 칼하고 고만 딱 갖고 갔더래요. 묵은지하고 회를 싸 먹으면 또, 또 색다르게 또 제맛이 납니다. 역시 초장도 맛있는데 제 입맛에는 간장이 제일 맛있네요. 깔끔하면서. 도미를 손질하다 보니까 도미가 이행시가 생각나네요. 도, 도미는
미.
미인들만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와.
도미를 손질법, 그 다음에 해 뜨는 법, 먹는 것까지 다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이걸 보시고 도미가 어 진짜 맛있고 진짜 손질 잘한다 하면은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이제 구매를 하셔서 한번 잡숴 보시면 그 맛을 이제 진짜 알 겁니다. 이제
그리고 혹시 미인들이 도미를 사러 오면은 혜택이 있을까요?
미인들이 이제 도미를 사러 온다 그러면은 또 다른 혜택, 도미회 도다리를 한 마리 서비스 드립니다.
오, 그 미인의 기준 혹시 있을까요, 사장님?
여성분이면 다 미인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목포 유달산 대표 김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